도내 군지역에 대거 포함되는 동해안-신가평 송전선로 건설 사업에 대한 주민들의 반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거센 주민들의 반발에 한국전력이 마련한 설명회가 잇따라 무산되고 있는데요. 주민들은 한전이 산사태 위험성과 환경영향평가의 문제점에도 사업을 강행하고 있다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동해안-신가평 송전선로 서부 구간에 주민 설명회가 예정된 횡성문화원. 사업 백지화를 촉구하며 손피켓과 현수막을 내건 주민들이 모였습니다. 아예 설명회가 열리지 못하도록 현장을 점거한 겁니다.
송전탑 건설 백지하라! 백지하라! 백지하라!
송전탑이 지나는 횡성과 영월, 평창, 홍천 지역 주민들로 이루어진 강원도 송전탑 반대위는 한전과 원주지방환경청이 주민 반대 여론을 묵살하고 편법적으로 사업을 강행한다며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게다가 산사태 위험 지역까지 사업지에 포함돼 주민 안전이 위협받는다고 호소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회 국정감사에서 송전선로 사업지에 배제하게 돼 있는 산사태 위험지와 생태자연도 일 등급 지역이 이번 강원 송전선로 사업에 포함된 사실이 확인됐지만 선로 변경은 없었습니다.
국정감사에도 밝혀졌지만은 한전에서 자체 규정을 지키면 송전선로가 지나갈 수 없다라는 걸 시인을 했어요.
또 동해안에서 신가평까지 전체 송전선로 이백사십 킬로미터 구간 전체에 대한 환경영향평가가 이루어지지 않고 서부 네 구간, 동부 일곱 구간 등 열한 개 구간으로 쪼개진 부적절한 환경평가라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산사태 위험이나 생태계 파괴 등 문제 발생 시 사업지 변경을 최소화하기 위한 꼼수라는 겁니다.
그들이 원래 가고자 했던 방향으로 선로를 놓기 위한 강행적 조치들을 하기 위해서 쪼갰다.
한전 측은 국정감사 지적과 관련해 보완 조치를 마쳤고 구간별 환경영향평가는 법적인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 부분은 다 정리가 됐어요. 다 정리가 돼서 그 설명해 주신 것처럼.
사업 백지화를 촉구하는 주민들이 강당 점거를 이어가자 결국 예정된 주민 설명회는 취소됐습니다. 대책위는 주민 반대 여론을 환경영향평가에 반영하지 않았다며 원주 환경청장을 직권 남용 혐의로 고발할지를 검토하는 한편 횡성군을 비롯한 지자체에 적극적인 개입과 중재를 요구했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